오, 쟤 추톤 날 살려준 거냐고. 아!
조만간에 대구도 나오겠다 이제. 아이고.
중국은 중국은 다 짝퉁인데 씨발 질병 하나만큼 진퉁이네. 아, 씨발 같은 팀 근딜 존나 못하네 씨발. 개 같은 새끼 씨발.
어이 좀 그러네.
아니 근딜하는 새끼들은 씨발 무슨 내가 빠졌냐 씨발. 나 진짜 전판부터 웃긴 게 개 같은 거. 적팀이나 우리 팀이나 이게 근딜 뽑기가 아니라 거의 그냥 이거 뭐 씨발 누가 누가 더 씨발 데스 적게 하나 게임이야 씨발 게임이 진짜.
근딜이 그런 거야. 근딜이 그냥 너 정글러.
뭘 그런 거야 씨발. 이해할 수 없어 이 개새끼들 다. 다 씨발 죽여버릴 거야 실제로 만나면. 내 앞에서 씨발 사이퍼즈 하는데 근딜 뽑기만 해봐. 키보드 정수리에 그대로 꽂아서 텔레토비 만들어버릴 거야 이 개새끼들.
너 나는 세 번만 세 번 정도 만난 것 같아.
너 죽여버릴 뻔하다 참은 거야 나는 씨발.
나는 왜 안 죽여?
알겠어? 딱 세 번 참았다. 참을 일 세 번 개새끼야.
짝이야.
야 태희야! 와서 때려 씨발 좀! 야 이거 짜 잡아 잡아.
음.
야 이 개! 이 씨발놈이 어딜 가 씨발. 내가 니를 어떻게 잡았는데. 아 아이작아! 죽지마 이 미친아! 야!
내가 지킬 거야.
아, 야 이걸 아가리 씨발!
이리
어디 갔어? 이거 잡을 수 있는데.
가 가 가 가 가 가 가 가 가.
이쪽이요.
야, 둘, 둘!
웬니? 이게 좀 나은 것 같아?
와, 캐리했다, 씨발! 자, 이렇게 한 여섯 번만 더 해야 되네? 응, 씨발, 혀 깨물고 뒤질래, 그냥. 야, 이 개같은 새끼, 씨발. 집을, 이, 집을 잃었니? 길을 잃었니?
잡았다.
왜 이렇게, 씨발, 이기기만 하면 중앙 라인에 미쳐있는 거야? 씨발, 중앙 라인, 왜 이기기만 하면 왜 중앙 라인에 미쳐서 가는 거야? 나 이해를 못하겠네. 중앙 라인에 뭐 씨발 뭐 숨겨놨어 이 개새끼들아! 일로 와.
걔 무시하고 걔 왼쪽에 돈다.
아 씨발 테이! 아니 다이버스! 먹겠노 씨발년아!
아, 까비. 야, 좀 더 신중했어야 돼. 아깝다. 내가 스팅어 맞췄으면 다무 잡은 건데. 실수 평타가 들어갔네.
뭐야 이거? 가짜지? 어 가짜일 거야. 어 진짜야! 진짜! 어 뭐야? 야야 씨발!
뛰가 애매하거든. 아이고. 포개.
아!
아니 아니.
어, 솔직히 뭐.
어, 형 잘한다고.
아니 빨리 얘기해.
솔직히,
짜증나니까. <laughs> 어? 빨리 솔직히 뭐.
<laughs> 아 솔직히, 솔직히 여기까지.
어. 어.
술래잡기 시작이야.
아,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진정해, 진정해. 오, 오, 오,
네가 선픽을 하던지 아이작을 선픽을 만들지 않으면 이렇게 된다. <laughs>
오. 알겠어, 알겠어.
네가 선픽해.
진정해.
아이작 선픽 만들어. 빨리! 아 그럼 진짜 한다!
아이장님, 삼백 좀 저랑.
빨리 해.
<laughs> 아, 다음 선택 뭐냐고. 어, 다리가 잠깐만.
야!
어, 못 땄어?
아니!
Holy fucking shit.
네가 씨발 평타 던져서 옆으로 갔잖아 이게. 레나가 금강새 찍은 거 씨발 치는 거 아니야.
오케이, 오케이.
그 어떤 누구도 진짜 죽여버리고 싶어 진짜.
<laughs> 다른 거 안 봐요.
만약에 선전 돌리는데 갑자기 애가 옆으로 갔다. 금강새에 뭐가 날라와서 바로 눈 아래 직원 박아버리는 거야.
아니, 형!
어?
타임만 봐달라고.
씨발로만 카인 각을 안 주면 되잖아. 병신 같은 새끼야. 일직선인데 대각을 했어. 엇각에 있다 각이 개새끼야. 왜 계속 나한테 씨발 카인 봐달라 해. 먼저 씨발 맞으면 뒤지는 새끼가 뭐 한두 대 맞은 것도 아니고 딱 한 방에 가는데 씨발 그걸 어떻게 살려 이 개새끼야.
아, 타임.
니 지금 뭐야. 일진에 씨발 카인 있는데 개새끼야. 그 염병한 새끼야. 전쟁통에서 씨발 아 나 수류탄 좀 안 맞게 해주세요. 저기서 미사일 쏘는데 씨발놈이 새끼가 그 계속 나한테 부탁할 거야? 니가 잘 생각을 해야지 씨발놈이 새끼야. 걔 개지랄하네 아까부터.
야, 윤학한방, 윤학한방. 어! 아하!
너 뒤지면 씨발 진짜 와이존 가서 춤춘다.
<laughs> 씨.
너 타워 이거 토르치다 씨발 미사일 맞고 뒤지기만 해봐 진짜. 진짜 진짜 죽여버릴 거야 씨발.